오늘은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7살부터 골프를 배워서 20살 때까지 정말 타이거 우즈 같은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정말 레슨도 열심히 배우고 또 열심히 골프도 했어요. 그리고 20살 때 굉장히 큰 수술을 하고 저는 골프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레슨을 한번 해보게 되었는데요. 그때 처음 레슨했던 아저씨의 얼굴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아저씨가 저를 굉장히 의심하는 눈초리로 저를 쳐다봤어요. 그리고 30분 레슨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느꼈던 감정은 오히려 선수 생활을 할 때 시합에서 잘 친 것보다 저는 훨씬 더 기뻤어요. 그러면서 레슨에 완전히 푹 빠지게 되었는데요. 그때 결심한 게, 정말 아마추어의 눈높이에 맞는 정말 쉽고 간결한 커리큘럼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서 이 커리큘럼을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어느 정도 커리큘럼이 완성이 됐을 때 에이틴에이치 허석 프로점을 만들어서 저와 어릴 때부터 마이크 벤더 아카데미에서 레슨을 배웠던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우리 여기서 한번 우리가 가진 능력을 한번 보여주자 라고 하면서 정말 다 같이 최선의 방법을 선택해서 정말 성실하게 레슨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1년이 조금 넘은 지금 시점에 에이틴에이치 허석 프로점이 정말 대기가 없으면 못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는 어릴 때부터 같이 골프를 배웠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더 큰 장소가 필요했고 이번에 에이틴에이치 코엑스점이 오픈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곳에 계시는 프로님은 어릴 적부터 저랑 같이 시합도 뛰고 레슨도 배웠던 그런 친구들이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레슨 경험 정말 많고 투어 경험도 정말 많고 정말 레슨 잘하시는 프로님들이 다 저랑 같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레슨을 상의하고 더 최선의 방법은 뭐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 매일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심을 하고 있어요. 1호점도 그렇고 2호점도 그렇고 3호점도 그렇고 저희는 절대 할인이 없어요. 하지만 딱 처음 오픈했을 때 구독자분들에게 선착순으로 20% 할인된 금액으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골프를 한번 잘 쳐보고 싶다, 정말 제대로 된 레슨을 배워보고 싶다 라는 분들만 꼭 연락 주셔서 레슨 한번 받아보세요. 저희가 하는 레슨이 막 서비스업으로 그냥 그 사람의 말 상대를 해주고 그냥 맞춰주는 그런 레슨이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커리큘럼을 전수해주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골프를 진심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만 꼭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레슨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레슨 문의는 요 밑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